Oh yeah, oh yeah. T.O.P.
안녕하세요, 명입니다. 오늘은 오즈모 4 SE 유튜브를 찍으면서 좀 흔들림이라든지 부드러운 화면 변환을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구성품을 일단 살펴볼게요. 구성품은 오즈모 본체, 그리고 연결해서 세울 수 있는 삼각대, 그리고 설명서, 마그네틱 연결을 할 수 있는 고정고리. 이제 좀 얇은 휴대폰을 사용할 경우에는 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이걸 하나 더 붙여서 이렇게 두껍게 사용할 수 있는 패드가 또 들어있고요. 그리고 충전 케이블, 주머니, 그리고 핸드 스트랩, 고리를 걸 수 있는 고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충전이 어느 정도 되어 있고요. 충전이 된 상태에서 앞쪽을 살짝 들어줍니다. 들어주시면 전원이 켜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절로 왔다 갔다 움직이게 되고요. 삼각다리는 사용하실 때 항상 결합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연결할 때나 그럴 때 편할 것 같습니다. 먼저 마그네틱 홀더를 핸드폰의 최대한 중앙에, 여기 보시면 카메라 표시가 있습니다. 이 카메라 표시가 카메라 방향과 일치할 수 있도록 해서 좌우 균형을 맞춰서 연결을 하시고, 마그네틱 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얀 점이 있고요. 짐벌에도 여기에 하얀 점이 있습니다. 이 점을 최대한 맞추셔 가지고 갖다 대주시면 이렇게 착 붙게 되시고요.
전원 버튼은 여기에 M 버튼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M 버튼을 2초간 꼭 눌러주시면 전원에 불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세로 모드로 기본적으로 동작을 하고요. DJI 미모 앱을 실행하시고 기기 기존에 연결이 돼 있다 그러면 바로 연결이 되고요. 연결을 하시면 이렇게 미모 앱이 동작을 합니다. 기본적으로 뭐 여기 해상도라든지 플래시라든지 뭐 그리드라든지 그리고 pan follow라든지 팔로우 모드라든지 이런 기능들은 사용할 때 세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기능적인 버튼만, 구성품하고 버튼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인 버튼을 잠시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M 버튼, 이게 조이스틱, 요게 녹화나 사진 촬영 버튼이고, 여기가 배터리 상태 표시되는 램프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로 모드일 때 M 버튼을 더블 클릭하시면 가로 모드로 이렇게 바뀌게 되시고요. 녹화 버튼을 누르시면 녹화, 사진을 찍고 싶으시면 사진, 동영상 사진도 이렇게 바뀌는 것도 버튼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조이스틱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좌, 우, 상, 하 이렇게 자유자재로 조정이 되고요. 그리고 좌측에는 줌 버튼이 있습니다. 줌 버튼을 밀면 줌인, 최대로 줌이 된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쭉 내리시면 점차적으로 줌 아웃이 되고요. 여기서 한번 딸깍 정상 상태가 되고요. 여기서 또 밑으로 쭉 내리시면 줌 아웃이 최대로 되고 한번 딸깍 하면 기본 배열로 조정이 됩니다.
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트리거 버튼이 있습니다. 트리거 버튼의 사용법은 한 번 누르면 Active Track 모드가 됩니다. 이렇게 화면에 녹색 창이 생기면서 녹색 창을 이 부분을 이렇게 선택하시면 그 선택한 부분이 중앙에 가게 얘가 옮겨가도 저절로 중앙에 맞춰줍니다. 이제 Active Active를 트리거를 한 번 누르시면 Active Track이 사라지시고요. 기존에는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지만 Active Track을 다시 한번 살려주시면 한번 누르시고 선택해 주시고 얘가 돌아가도 손목이 돌아가도 선택 부분이 중앙에 올 수 있도록 올라가도 내려가도 요거는 야외에서 한번 <laughs> 촬영을 해야 되겠네요. 그리고 트리거 버튼을 두 번 누르시게 되면 기본적인 앞 자세 앞으로 원상복귀가 됩니다. 이렇게 틀었다가도 트리거를 두 번 이렇게 제자리를 찾아옵니다. 언제든지 항상 제자리로 찾아가기 쉽게 되시고요. 이렇게 틀었다가도 트리거를 두 번 이렇게 제자리를 찾아옵니다. 언제든지 항상 제자리로 찾아가기 쉽게 되시고요. 세 번은 이렇게 셀프 카메라로 이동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트리거 버튼을 한 번 누른 후에 한 번 더 길게 누르고 있으면 스포츠 모드라 그래서 이제 이 움직임이 좀 빨라집니다. 반응 속도가. 그래서 조금 빠르게 움직이는 부분들을 촬영하실 때는 이 스포츠 모드를 촬영하셔야 됩니다. 트리거를 놓으면 스포츠 모드는 작동을 중지합니다.
그 다음으로 화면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하이퍼랩스를 찍을 수 있는 거, 타임랩스, 그리고 다이나줌, 요거는 이제 선택하는 효과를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동영상, 사진, 파노라마. 스토리는 템플릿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원하는 템플릿을 찾아서 동영상을 한 필요한 몇 컷 정도를 찍어서 자동적으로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제 파노라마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, 파노라마가 기본적인 4장, 3장 찍어서 파노라마 연결하는 부분, 그리고 240도 파노라마가 있고요. 그리고 9장을 찍어 가지고 3 곱하기 3 파노라마를 자동으로 찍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. 파노라마 부분을 3 곱하기 3 파노라마 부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3 곱하기 3 파노라마 촬영 중입니다. 총 9장의 사진을 찍어서 넓고 위아래도 높은 파노라마 사진은 보통 옆으로만 길기 때문에 좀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치 360도는 아니고 한 270도 카메라를 사용한 그런 느낌이 나네요.